뭐냐. 한 마리 왔어요. 모래무지, 노래미, 먹어. 오호, 노래미. 아, 노래미 한 마리 왔습니다. 에이, 바늘 삼켰네. 바늘을 왜 삼켰노? 괜히 빼다가 죽을라. 자, 바늘은 원투 전용 바늘 12호, 시포스, 마루후지, 이 바늘이 12호입니다. 하고 원줄은 합사 4호, 목줄은 나일론 5호 이렇게 하고, 미끼는 청개비하고 호무시하고, 노래미에 청개비 입질이 왔어요. 한 마리 요래 잘 끼워가지고 장갑 싹 끼고, 입질이 없네. 아이고, 지렁이가 참 차갑다, 차갑다. 지렁이가 완전 얼음이네.
네, 안녕하십니까. 낚시만렙입니다. 오늘 출조한 곳은 가조도입니다. 거제도에 있는 가조도고요. 제 뒤에 보이는 것처럼 가조도 다리가 있고요. 가조도 다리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 이렇게 원투 낚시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오늘 나온 목적은 도다리 한 일주일 남았어요. 도다리 탐사 겸 해서 나왔는데 도다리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한번 해본다고 나오긴 했는데, 아직 도다리 입질은 없습니다. 입질은 없고 노래미 한 마리 했네요. 씨알은 방생 사이즈는 아닌데 그래도 노래미 한 마리 했고, 조금 더 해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벤트 한다고 했었잖아요. 이벤트 할 텐데 총 20분께 제가 이벤트 상품을 드리려고 광고주 쪽하고 협의를 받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다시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에 제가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품이 이 레딜이라는 금연 보조기구입니다. 올해 계획 잡은 것 중에 분명히 금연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올해 금연 좀 해야지, 담배를 좀 끊어야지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금연할 수 있는 보조기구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 제품으로 제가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잠깐 소개를 좀 시켜드리면, 이렇게 본체가 기계가 있습니다. 제가 이게 테스트 한다고 미리 좀 깠고요. 이거 좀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본체 기계가 있고, 저는 이제 이 두 가지로 이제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카트리지가 있습니다. 액상이 들어있는 카트리지가 있습니다. 잠깐 이렇게 사용 설명을 드리면, 안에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간단하게 설명서가 있고요. 딱 처음에 사시면 이렇게 위에 마개가 있고 밑에 이렇게 마개가 있습니다. 요거를 떼고 본체 기기에다가 이렇게 끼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끝입니다, 이게. 그리고 필 때는 이렇게 빼고, 안 필 때는 이렇게 닫아두고, 이게 끝입니다. 엄청 간단하죠. 저도 보통 하루에 한 갑을 사면 하루에 한 15개, 6개 정도 이렇게 피거든요. 이거를 쓰고 나서부터는 한 절반 정도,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타격감이 엄청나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목에 이제 오는 타격감이 있는데 진짜 담배 피는 것처럼 똑같더라고요. 장점이 뭐냐면, 액상이 우리가 기존에 피던 이 전자담배 같은 경우에는 액상을 계속 이렇게 카트리지에 충전도 하고 탐만 나면 코일도 깔아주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런 게 전혀 필요 없다는 거. 요거 하나만 있으면 된다는 거. 이게 엄청난 장점이고, 두 번째는 딱 폈을 때 그 타격감이 진짜 담배랑 거의 흡사하다는 거. 그리고 몸에 안 좋은 거, 유해한 물질도 있잖아요. 뭐 니코틴, 타르 이런 거 전혀 없다는 거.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거를 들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벤트 상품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올해 진짜로 금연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거 한번 사용해 보시면 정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금연한다 해가지고 탁 완전히 갑자기 확 끊지 못하거든요. 뭐 1, 2년 핀 것도 아니고 십수년을 폈는데 갑자기 끊기는 솔직히 힘들고요. 진짜 말 그대로 금연 보조기기, 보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을 말하면 제일 중요한 가격이거든요. 우리 담배 한 갑 사면 지금 4,500원, 5,000원 하잖아요. 그 정도 하는데 요거 하나에 14,900원입니다. 딱 하나씩만 놓고 보면 솔직히 이게 비싸거든요. 근데 담배 한 갑 사면 우리가 하루 길어봐야 이틀 피잖아요. 근데 이거는 요거 한 개가 거진 한 2주 정도 필 수 있는 양입니다. 제가 요거 하나 가지고 지금 일주일 넘게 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금전적인 면에서도 분명히 이득을 보시는 게 있습니다.
아, 입질이 없네요. 아, 원투 낚시하는 동생들이 힘들다 힘들다 낚시하는 게 힘들다 하더니, 야, 진짜 몸소 체험해 보니까 왜 힘들다 하는지 이유를 알겠습니다. 지렁이를 꺼내 보니까 완전 지렁이도 얼음이고 입질이 없어요. 노래미 한 마리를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네. 얻어 걸린 건가. 얼굴이 시려서 마스크를 올렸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이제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니까 좀 춥네요 이제. 진짜 오늘 저녁에 완전 치킨 각인데 오랜만에 또 치킨을 시켜 먹어야 되나. 자, 이벤트 얘기를 잠깐 드리자면 총 20분께 드릴 겁니다. 이제 본사에서 제가 뭐 해달라고 한 건 아니고 레딜 주최 측에서 광고주님인지 모르겠지만 저랑 메일을 주고받으신 분이 완전 광고 측에서 회사 측에서 20분께 드리겠다고 먼저 제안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감사하게도 제가 덥석 물었습니다. 근데 어디 회사에서 이렇게 20분을 협찬해 준다고 오겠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담배였으면, 전자담배였으면 아마 안 했을 거예요. 아마 20명이든 30명이든 50명이든 지원해 준다고 해도 제가 아마 안 했을 겁니다. 근데 이게 금연 보조기계고 해서 제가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새해도 됐고 금연 하시는 분들, 금연할 거라고 마음 먹으신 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고자, 저도 뭐 몇 번 금연해 볼 거라고 아둥바둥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이게 뭐 십수년 피던 걸 끊는 것도 쉬운 것도 아니고, 그래서 끊는 것보다는 줄이는 게 아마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협찬 제품을 들고 나왔으니까 광고 좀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제가 뭐 그렇다고 해서 이거 찍는다고 해서 제가 뭐 수십 수백만 원 뭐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저도 뭐 구독자 이렇게 이벤트에서 구독자 늘면 좋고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도 되고 이벤트 상품으로 돌아가는 것도 있으면 좋고 하니까 제가 이번에 이렇게 이벤트를 상품을 받았는데, 제품을 받았는데 20분께 드릴 거고, 랜덤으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랜덤으로 추첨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본사에서 아마 직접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제품을, 상품을. 그러니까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꼭 구독, 좋아요 좀 해주시고요. 조건은 따로 없습니다. 그냥 응원 댓글 한마디씩 달아주시고 혹시 또 손가락 좀 남아 도시면 구독 좀 눌러주세요. 저도 뭐 이벤트도 자주 하고 싶고 한데 여건이 그렇게 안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많은 혜택이 못 돌아가는 점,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여도 좀 많이 해주시고 시청률도 좀 조회수도 좀 많이 올라가고 해야 또 다른 광고 주시는 분들도 또 여기저기서 또 들어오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립니다. 해는 니언니언 넘어가고, 원래 성포방파제에서 그냥 원투 낚시하고 이러려고 그랬는데 성포방파제 흰 등대가 빨간 등대인가? 빨간 등대가 아직 공사가 안 끝났더라고요. 확장 공사 하는 것 같은데 공사가 안 끝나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흰 등대는 낚시 금지로 돼 있는 걸로 아는데 뭐 낚시하는 분들 있더라고요. 해도 되는가? 그냥 어촌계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건가 모르겠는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흰 등대 가서 낚시 한번 해보게. 아우, 발을 조끼 안 입고 왔더만 춥다 오늘.
그나마 낮에는 좀 따뜻했거든요. 1시, 2시에는 기온이 한 6도, 5도 이렇게 올라가서 바람도 별로 안 불고 그랬는데 이제 해 떨어질 때쯤 되니까 춥네요. 야, 저 이래 입질이 없지. 한번 겨울이라도. 어이씨, 밑에 걸렸다. 야, 지렁이가 그대로 있네. 심하다 심해. 지렁이도 입질 없고 호무시도 입질이 없고. 아, 제대로 된 고기 잡아본 지가 언젠지 모르겠네. 한 달은 넘은 것 같은데 진짜 섬이라도 다시 가야 되겠습니다. 웬만하면 섬에 안 갈라 그랬는데 손맛 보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 일단 낚시하는 사람이 고기를 잡아야 되잖아요. 맨날 꽝 치고 이래가 될 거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만 하고 접도록 하겠습니다. 도다리 대신 도다리 기대하고 왔는데 아직 도다리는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벤트를 다시 말씀드리면 소소하지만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 아니면은 지나가시는 분들 잠깐이라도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댓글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혹시나 보게 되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응원 한마디, 댓글 한 줄 써주시면 참여되니까 꼭 참여해 주시고요. 아마 다음 영상은 제가 요즘 고기를 너무 못 잡아 가지고 아마 섬으로 가든가 아니면 다음 주말이면, 제가 봤을 때 다음 주말이면 도다리 금어기가 끝날 거거든요. 1월 31일까지니까 도다리 금어기 끝나고 도다리를 잡으러 가든가 아마 이거 두 개 중에 하나일 겁니다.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리도록 제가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낚시 유튜버들 요새 다 힘듭니다. 많이 힘들고요. 갯바위나 뭐 이런 쪽 조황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육지 쪽 방파제나 이런 쪽에는 요새 많이 힘듭니다. 고기 나오는 게 없어 가지고 다른 낚시 유튜버들도 보시면 응원 한마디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좋은 포인트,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물도 잘 가는데 고기가 안 물지.
종일 너를 기다리던 그 자리에서 서서 너는 아마 알아챘을까?
아휴, 가자 집에.
내 목줄에 내 마음의 스크래치가 있었다는 걸.
집에 가서 치킨이나 시켜 먹자.
다시 널 만나기 위해 더 단단하게 준비할게. 두 번 다시 놓치지 않도록. 너도 너 있잖아. 난 널 진심으로 원했어. 감성돔 이 노래는 너를 놓쳐서 내 마음은 아팠지만 언젠가 다시 만날 걸 알기에 널 원망하지 않을게.